올림픽 파크포레온에 폐지가 돼서 매도가 되거나 전세 매물이 많이 나오게 되면 고덕지구에 있는 애들이 다 수요를 이쪽으로 흡수를 하게 될 거고, 그러면 다시 또 이 고덕지구에 있는 애들의 수요가 비게 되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전세가가 흔들리고 매매가도 흔들릴 가능성이 높은 거죠. 강동구를 전체적으로 조망을 하면서 내 가격대 가능한 애를 그때 노려보면 바로 기회가 발생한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고 친절하게 메디테라의 친절한 부동산의 메디테라입니다. 오늘 주제는 실거주 의무인데요. 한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 년 유예가 된 다음에 아무래도 삼 년 유예를 더 해주거나 또는 폐지를 논의해서 폐지가 될 가능성이 충분히 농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전에도 일시적 양도세의 중과 완화를 일 년씩 지금 연장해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처음부터 폐지 딱 하면 어, 혜택만 받고 폐지해주니까 우리 이런 거 안 지켜도 되네? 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정부에서도 이걸 마냥 바로 폐지해주기는 좀 약간 부담스러운 성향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시적 양도세 중과도 일 년씩 어, 그냥 뭐 삼 년, 오 년 바로 완화해줄게 라고 바로 얘기 안 하고 시장 상황을 보면서 일 년, 일 년씩 연장해주는 것처럼 얘네들 우선 삼 년 유예해주고 그 다음에 시장 상황을 보고 삼 년 유예를 더 하던지 폐지를 하던지 결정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추후라도 폐지가 된다면 그러면 올림픽 파크포레온의 물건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매도가 가능해져서 급매가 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올림픽 파크포레온 자체에서도 급매가 나올 수 있겠지만 그 파크포레온 이외에 주변 아파트 단지에서도 영향을 받아서 급매가 같이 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기회의 장이 훨씬 커질 수 있고, 가격대도 파크포레온 뭐 십억 넘어가는 애들뿐만이 아니라 그 주변에 조금 십억 미만에 있는 단지들 안에서도 급매가 출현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다양한 가격대의 아파트들을 대상으로 기회의 장이 펼쳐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삼 년 유예도 아니고 폐지가 된다라고 하면 이제 앞으로 전세를 내든 매도를 하든 이제 소유자 맘이기 때문에 전세 매물 공급도 원활하게 되겠죠. 그래서 한 바퀴 더 돌려서 나 파크포레온 입지가 더 좋아지고 강동구의 핵심 일지로 갈 때까지 가져가서 가치가 더 많이 올라가서 다음 상승장에 상승분까지 가지고 있을 거야 라고 하는 분들은 이제 전세 매물로 돌리면서 전세 매물 공급이 원활해지겠죠. 그래서 특히나 이제 올림픽 파크포레온을 예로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제 만 이천 세대 파급 효과가 엄청 날 거라는 거예요. 우리 딱 생각해 보세요. 송파의 헬리오시티가 거의 만 세대였거든요. 구천오백 세대 정도로 이제 만 세대 가까워지니까 이 송파구 전체가 흔들렸었어요. 그것도 입주하기 육 개월 전 후 육 개월 이렇게 해서 한 일 년 동안 송파구와 송파구 내에 있는 대부분의 단지들이 막 흔들흔들 거렸거든요. 그 파급 효과가 엄청 났었는데 올림픽 파크 포레온은 무려 만 이천 세대고 헬리오시티랑 다르게 헬리오시티는 그 단지 이외에도 입주 물량이 꽤 있었는데 이 올림픽 파크 포레온은 서울 입주 물량의 삼분의 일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 파급 효과는 훨씬 더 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올림픽 파크 포레온이 둔촌동이잖아요. 강동구에 있는 애지만 그 영향은 강동구에 국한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볼 때 특히나 주변에 입주 물량 볼 때는 주의하셔야 될 게 이 지역에 입주 물량이 있다고 해서 이 지역 사람들만 그 아파트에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그 주변에 생활권을 같이 하는 지역들도 그 공급 물량에 관심을 많이 갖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동구에서 많이 나가고 많이 들어오는 사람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 공급 물량이 영향을 받는다고 하면 주변에 공급 물량이 있느냐에 따라서 인구가 나가고 공급 물량이 있냐에 따라서 안으로 들어오는 애들이 있을 텐데 강동구 둔촌동 올림픽 파크 포레온이 입주가 시작된다라고 하면 지금 영향을 받는 많이 받는 애가 지금 송파구랑 하남시인데 송파구에 있는 사람들이 올림픽 파크 포레온에 매매로 내 집 마련을 하든 또는 전세로 들어가려고 하든 꽤 관심을 많이 받을 거라는 거예요. 강동구에서 지금 인구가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인구가 가장 많은 데가 지금 송파구잖아요. 그래서 강동구와 송파구는 생활권을 같이 하는 지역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하남시에서 내가 돈을 좀 모았다. 그래서 내 집 마련을 조금 더 상급지로 하고 싶다. 어, 일 주택자가 갈아타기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당연히 강동구를 고려할 수밖에 없는 생활권에 지금 놓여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하남시에 거주하시는 분들, 송파구에 거주하시는 분들 모두 다 관심을 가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강동구지만 강동구만의 일이 아니라 주변 지역까지 다 영향을 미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림픽 파크 포레온의 입지가 여기잖아요. 여기가 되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바로 송파구예요. 그리고 여기가 올림픽 선수 기자촌이 여기 입지거든요. 이 올림픽 파크 포레온의 입지는 거의 송파구와 생활권을 같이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사실 기존에는 강동구의 고덕동, 상일동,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덕지구, 강일지구, 미사지구 이런 애들이 강동구의 어, 메인 지역이다라고 한다면 이 올림픽 파크 포레온이 입주를 시작하게 되면요. 이제 강동구의 핵심 입지, A급 입지, 중심지는 이쪽으로 천천히 이동해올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여기가 만 이천 세대고요. 이 주변의 단지들이 또 현대, 신성, 미소지움 뭐 이런 애들이 또 소규모 단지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올림픽 선수기자촌 아파트 자체도 오천오백 세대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세대수만 합쳤을 때 십칠만 한 십팔만 되기 때문에 중심지로 옮겨올 만한 그 에너지, 파급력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죠. 어? 고덕지구도 꽤 큰데? 라고 생각했을 때 고덕지구를 합쳤을 때 세대수가 십구만 정도가 되더라고요. 근데 고덕지구에 사는 사람들이 당연하게도 올림픽 파크포레온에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분양받은 사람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고덕지구의 지금 전세가가 칠억에서 팔억 정도인데 올림픽 파크포레온도 분명히 비슷한 가격의 전세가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이 올림픽 기자 선수촌 자체도 지금 전세가는 삼십삼 평 기준으로 한 칠억대가 형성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고덕도 그렇고 여기 올림픽도 그렇고 전세가가 한 칠, 팔억 정도 되니까 올림픽 파크포레온도 입시장에 영향을 많이 받아서 만약에 전세 매물이 넘쳐나서 전세자를 구하기 힘들다 그러면 칠, 팔억보다 밑, 밑에 형성되겠지만 전세 매물이 많지 않은 상황에서는 비슷하게 형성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고덕지구에 있는 사람들이 올림픽 파크포레온으로 전세를 살려고 더 새 아파트고, 솔직히 강동구가 송파보다 입지가 떨어진 건 교통이 많이 불편해서거든요. 들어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오 호선 하나 들어가는데 배차 간격이 사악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 호선까지 이용할 수 있는 올림픽 파크포레온으로 나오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입지가 훨씬 좋고 가격이 비슷하다고 하면 새 아파트고, 그러니까 다들 넘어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지금 올림픽 파크포레온에 폐지가 돼서 매도가 되거나 전세 매물이 많이 나오게 되면 고덕지구에 있는 애들이 다 수요를 이쪽으로 흡수를 하게 될 거고, 그러면 다시 또 이 고덕지구에 있는 애들의 수요가 비게 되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전세가가 흔들리고 매매가도 흔들릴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러니까 내가 올림픽 파크포레온을 어, 십억대 넘는 거는 어, 내가 너무 가격이 부담스럽고 돈이 없어서 못해 라고 하시면 강동구를 전체적으로 조망을 하면서 내 가격대 가능한 애를 그때 노려보면 바로 기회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때 둔촌동 이 파크포레온이 입주할 때, 그리고 입주가 지나서 삼 년 유예가 된 이후에 이천이십팔 년, 그러니까 입주되고 삼 년이 지나서 삼 년 유예가 끝나는 시점에 삼 년 유예가 한 번 더 되거나 또는 폐지가 된다고 할 때 이런 기회의 장이 펼쳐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제가 이 지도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것 중에 이유가, 여러분들이 보통 삼십삼 평대를 생각해서 이사를 생각하시는 분들, 또는 내 집 마련을 생각하시는 분들, 갈아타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십억 전후, 그러니까 한 십오억에서 이십억 사이를 가지고 지금 이 올림픽 파크포레온을 고려를 하고 계실 텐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건 올림픽 파크 포레온에만 너무 매몰이 돼서 요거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라고 하면 지금 입지가 다 다르긴 한데 잠실에 있는 파크리오랑 송파 가락동에 있는 헬리오시티랑 가격이 크게 차이 나지 않아요. 거의 이십억 상당에 해당하는 단지의 가격을 가지고 내가 내 집 마련하거나 자산을 크게 여기에 대부분 넣게 되는데 되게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몇 천만 원, 뭐 일억 전후의 차이밖에 안 나는데 어 그냥 낮은 거, 뭐 그것만 딱 생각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회를 놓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 집 마련을 고민하거나 단지를 고민하고 있다라고 하면 반드시 같이 고려해야 될 단지들이 파크리오랑 헬리오시티라는 거예요. 이 올림픽 파크포레온이 지금 현재 입주권 상태로 거래가 되는 게 십팔억에서 한 십구억 정도가 되고요. 파크리오가 이십억에서 이십이억이에요. 왜냐면 입지가 다르잖아요. 얘가 조금 더 비싸요. 잠실동과 신천동, 잠실 생활권이기 때문에 얘네가 조금 더 비싸고, 그리고 여기 이 호선이 또 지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호선과 팔 호선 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입지이기 때문에 얘가 가격이 조금 더 나간다. 그래서 전세가도 구억에서 십일억으로 조금 더 높아요. 근데 헬리오시티는 십구억에서 이십억 정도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십팔억, 십구억, 이십억, 이십일억, 그리고 헬리오시티는 십구억에서 이십억. 그러니까 이 세 개의 단지가 채 일, 이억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파크리오도 이 동별의 단지별 입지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가격이 십구억에서 이십일억 사이로 좀 천차만별, 이 단지 안에서도 가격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요. 그래서 내가 파크리오 안에서 조금 입지가 떨어지는 데를 들어가면 충분히 헬리오나 올림픽 파크포레온이랑 큰 차이 없이도 노려볼 수 있는 단지예요. 그래서 이 세 개의 단지가 비슷하다 보니까 분명히 파크포레온의 입주가 시작됐을 때 이 파크리오랑 헬리오도 똑같이 전세가도 흔들리고 매매가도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 조금 더 흔들려 준다. 더 낮은 가격에 매수를 할 수 있다. 입지가 좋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고려해서 챙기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둔촌동 올림픽 파크포레온이 십팔억 정도에 지금 최근에 거래된 걸 볼 수가 있고요. 파크리오가 이십억, 헬리오시티가 십구억으로 비슷비슷하죠. 근데 파크리오는 단지별 십구억에서 이십일억 사이에 매물이 나오니까 매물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헬리오시티 그러면 입주했을 때 얼마나 흔들렸길래 파크포레온이 이렇게 자꾸 흔들린다라고 얘기를 하냐라고 해서 한번 짚어보자라고 한다면, 가락동 헬리오시티가 이천십구 년 삼월이 이제 거의 입주가 끝날 때쯤이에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입주가 시작됐잖아요. 근데 입주가 시작되고 나서 이, 삼 개월 후에 잔금을 치러요. 그러니까 잔금을 치르는 시기가 가장 입주장의 마지막이고 이때가 어 뭐라고 할까, 잔금을 치르는 집주인분들이 전세를 낼 때 가장 애, 애간장이 녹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까지도 못 내면 잔금을 못 치를 수 있으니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애간장이 끓는 시기가 어 이, 삼 개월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를 보면 보통 한 팔억, 칠, 팔억 정도 됐었는데 가격이 쭉 떨어진 게 보이시죠? 여기가 조금 위에서 내려온 게 보이죠? 그래서 이 가격을 보면 지금 오억 정도. 원래 칠억 정도로 전세가가 형성되어 있었는데 오억까지도 전세가가 내려왔다는 거예요. 이억 정도 흔들린 거죠. 입주장 돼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십팔 년 시월에부터 이천십구 년 이월까지만 해도 일억 오천 정도, 이십 퍼센트나 전세가가 흔들렸다. 영향이 엄청 크죠. 전세가 일, 이억이 지금 이 입주장 한두 달 사이에 흔들려서 그만큼 많이 빠졌다는 거예요. 파크리오는 어떻겠어요? 만 이천 세대고 칠, 팔억에서 시작된다라고 하면 오억까지 전세가 떨어진다. 그러면 헬리오 살던 사람, 파크리오 살던 사람들이 그쪽으로 이주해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그래서 올림픽 훼미리타운은 여기가 헬리오고 바로 가락동 시장이 있고 그 밑에 문정동 올림픽 훼미리타운 아파트가 바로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 여기 헬리오시티가 있고 바로 여기 가락시장이고 요 밑에가 바로 이 문정동 올림픽 훼미리타운이에요. 그러니까 생활권을 같이 하는 지역이고 성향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 올림픽 훼미리타운은 헬리오시티의 영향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는 단지예요. 그렇게 봤을 때 얘가 입주장이 됐을 때 전월세 가격이 훼미리타운은 일억 정도. 매물이 헬리오시티보다 조금 나왔는데, 그러니까 준신축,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단지는 한꺼번에 쏟아지는 게 아니고 그 시기에 맞춰서 만기가 되는 애들의 매물만 조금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일억 정도가 빠졌다라는 거고요. 그때 오히려 옆에 헬리오시티는 오억까지 빠졌는데 이 훼미리타운은 사억 칠천, 사억 후반대까지 빠지게 됐다. 사억 오천에서 오억 사이까지 가격이 빠졌다. 그러니까 헬리오시티보다 더 낮은 가격에 전세 매물이 나왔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나중에 파크포레온이 입주하면 그 주변에 신성, 미소지움, 현대, 고덕지구에 있는 애들의 전세 가격이 쭉쭉쭉쭉 빠질 수 있다라는 반증이고요. 그러면 그렇게 했을 때 헬리오시티 입주할 때 송파의 가장 핵심 입지인 잠실동에 있는 리센츠는 전세 가격이 흔들렸냐라고 했을 때 얘도 입주장 이 시기 잠깐 이, 삼 개월 정도만, 입지가 워낙 탄탄하다 보니까 많이 흔들리진 않고 긴 시간 흔들리지 않았지만 이 개월 정도 흔들렸다라고 했을 때 한 팔천만 원 정도가 흔들렸던 걸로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핵심 입지 자체, 입지가 전혀 다른 어, 훨씬 좋은 애들 자체도 흔들릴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얘네들은 한 팔억에서 구억 정도로 어, 입지가 다르니까 형성이 됐는데 이 가락동이 칠, 팔억 정도였는데 얘가 팔, 구억 정도 형성됐다라고 하면 얘네들도 상당히 크게 영향을 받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파크포레온 입주하면 고덕이나 강일이나 미사 이런 애들도 다 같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는 명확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전월세만 흔들리냐라고 했을 때 아니고 매매가도 같이 흔들리니까 이때 주변 단지를 제가 파크포레온 주변 단지도 같이 보자라고 했던 게 헬리오시티 입주할 때 올림픽 휘문의타운은 매매 가격이 무려 이억 육천구백팔십이만 원 평균가로 한 이억 칠천만 원 정도가 흔들렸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싸게 살 수 있는 매물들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잠실동의 리센츠 바로 옆에 있는 엘스 같은 경우도 잠실동이지만 얘네도 자체도 매매가가 일억 오천 정도 흔들렸었다는 거예요. 지금 솔직히 집을 사려고 했을 때 오천만 원, 일억 몇 달 사이에 깎아주나요? 안 깎아주거든요. 근데 입주장이 있으니까 이게 흔들려서 일억 더 싸게, 이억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건 상당한 메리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올림픽 파크포레온의 급매가 출현하고 매도가 가능한 시기에 주변 단지가 흔들릴 때 내가 그 집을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상당히 메리트 있는 시기에 접근할 수 있는 거니까 이 기회의 시기를 놓치면 안 되겠다라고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흔들렸냐 보면 사실은 이 송파구 이천십팔 년도에 서울 그때가 막 주마다 억대로 상승한다라고 하는 시기였거든요. 그런데도 이 헬리오시티 만세대가 입주하면서 매매가가 흔들려서 지금 이천십팔 년 구월에 매매가가 평, 매매 평균가가 삼천육백구십이만 원인데 지금 이천십구 년 삼월에 삼천오백삼십육만 원으로 약 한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정도 흔들리게 돼요. 그쵸? 백오십만 원 러프하게 계산했을 때 평당가 자체가 지금 흔들리게 되는 거죠. 송파구 전체의 지금 평균가를 흔들어 놨다니까요, 헬리오가. 그러니까 나중에 강동구는 더 난리가 날 수도 있겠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가 지금 앞에서부터 계속 얘기를 하는 건 파크포레온이 입주가 시작이 돼서 매물이 등장할 수 있는 시기에 기회장이 펼쳐질 수 있으니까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십이월에 그 일 차 하락의 저점이 딱 찍었잖아요. 근데 그때가 기회장인 거를 다들 지나보고 나서 알았잖아요. 근데 그 시기가 기회의 장인 걸 알았고 그 가격에 확신을 갖고 있었던 사람은 아, 이 가격까지 내려오면 무조건 할 거야 라고 마음 먹고 있었던 사람들만 살 수 있었고 그 물건을 가져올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 시기에 그 좋은 물건을 가져오려고 하면 그만큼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 그 시기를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 년 후 상황에 따라서 그때 바로 폐지를 해주면 그때 기회의 시장이 바로 나타나고, 그게 안 된다고 하면 삼 년 이후로도 나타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때 나타날 기회를 잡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 폐지가 될 경우에는 실거주 의무 폐지가 되니까, 어, 매도 물량과 전세 물량이 동시에 늘어나면서 전세가와 매도가가 점, 같이 흔들려서 가격이 더 많이 흔들려서 더 기회가 될 확률이 높고요. 파크포레온 단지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주변에 고덕지구, 강일지구, 미사지구, 그리고 주변에 있는 올림픽 기자선수촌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송파의 파크리오, 헬리오 그 주변에 있는 단지들까지 다 흔들리니까 급매 출현을 기대하면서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 폐지가 안 된다 하더라도 그당, 그때 되면 대출 규제가 좀 완화가 돼서 잔금을 치를 수 있게 규제를 완화해줘서 새로운 대출로 유동성이 공급이 돼서 기회를 마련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삼 년 유예 기간을 조금 더 연장해서 전세 매물을 공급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전세가 상승을 좀 낮춰서 주변에 전세 공급 역할을 하면서 전세를 거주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기회의 장이 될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폐지가 될 경우 안 될 경우를 생각하셔가지고 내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상황을 어, 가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부동산 시장 흐름이 지금 하락장을 가고 있고, 그때가 되면 지금 규제 완화 정책을 하잖아요. 그 이후에는 활성화 정책을 펼치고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 하락장의 저점 인근에 오고 정책도 활성화 정책을 해주고, 게다가 강남 서초 송파, 강남 삼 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송파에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강동구의 파크포레온이 지금 입주가 예정돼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내가 내 집 마련을 유리하게 상승장이 오기 전에 저가의 좋은 물건을 싸게 가져올 건지, 아니면 좀 전세를 거주할 때 싸게 거주하면서 내 거주 비용을 어, 많이 낮춰줄 건지, 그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내 자산에 맞는 유리한 점을 활용을 하시길 어, 말씀을 드리고, 제가 부동산 하락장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좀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라고 한다면, 부동산 하락장이라고 해서 어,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거야 너무 무서워하면서 움츠러들고 있는 게 아니라, 부동산 하락장은 좋은 지역과 좋은 입지의 단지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의 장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셔가지고 이걸 적극적으로 어, 나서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삼 년 후 시기도 하락장 저점 인근이나 이제 회복장 시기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지난 상승장에서도 뭐 계단 상승, 절벽 상승장을 어떻게 보내느냐 따라 자산이 이만큼 많이 벌어졌잖아요. 양극화도 심해지고 이후에도 또 똑같이 나타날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하락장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다음 상승장, 회복장의 자산이 또 얼마나 벌어지는지 그 격차가 발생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의 자산을 크게 키울 수 있도록 지금 시기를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 이번 영상을 통해서 파크포레온에서 발생하는 기회의 포인트 잘 잡으셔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거주 의무 삼 년 유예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콘텐츠가 여러분들에게 유익하셨길 바라고, 친절한 부동산에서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맞동산 채널 구독 후 이 영상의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요 눌러주신 주제로 컨텐츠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